백세 인생, 노래 제목으로도 있을 만큼 우리나라 노인 일 점 육 퍼센트가 백 세를 넘겨 장수한다고 하는데요. 오늘의 양주를 이끈 어르신들께 감사를 표하기 위해 제이십 회 노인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. 제이십 회 노인의 날을 맞이해 우리 양주시는 구구팔팔 노년 위풍당당 노년이라는 주제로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어르신들의 영원한 청춘과 끊임없는 도전을 응원하기 위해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먼저 노인이 나라의 어른으로서 받아야 할 실천사항인 경로헌장 낭독이 있었습니다. 이어 이복주 부지회장의 노인강령 낭독이 이어졌으며 우리 양주시의 발전에 보탬이 된 서른두 명의 유공자 표창이 진행돼 큰 박수를 받았는데요. 어려운 시대를 살아오신 어르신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었던 소중한 자리였습니다. 급속화되는 노령화 시대, 노인이 우대받는 사회 분위기가 조성되고 다양한 문화생활이 제공돼 우리 어르신들이 살기 좋은 환경으로 거듭나는 양주를 희망해봅니다.